안녕하세요. 신한마이카 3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용도 이력입니다. 혹시 용도 이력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용도 이력이 뭐냐면 쉽게 말하면 렌터카예요. 야, 렌터카는 절대 사면 안 되잖아. 대부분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용도 이력이 있는 차도 잘만 사면 진짜 오히려 가격은 싼데 더 좋은 스펙의 차를 살 수가 있어요. 용도 이력이 있으면 차 가격이 엄청 내려가거든요. 그리고 용도 이력이 없다고 해서 다 차 상태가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용도 이력이 없어도 차 상태 개판인 거 엄청 많습니다.
이건 시발.
거두절미하고 용도 이력 있는 차 중에서 좋은 차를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마치기 전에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은 차를 고르려면 이 차가 어떤 용도로 사용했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사용 용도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 렌트카, 그리고 두 번째는 법인회사에서 뽑은 법인 렌터카, 그리고 세 번째는 신차 장기 렌터카, 그리고 네 번째는 택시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장기 렌트카와 법인 렌터카예요. 나머지 일반 렌트카와 택시 부활차는 쳐다도 보면 안 됩니다. 제가 이 두 가지 렌터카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새 차를 살 때 보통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를 하는데 구매 방법을 렌트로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렌터카들하고 상태를 비교해보면 좋을 확률이 높아요. 왜 그러냐? 계약할 때 보통 3년이나 5년 계약을 하거든요. 계약 기간이 종료하고 나면 차를 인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 기간 동안 차를 타면서 나름 관리를 좀 합니다. 1인 신조차랑 동일하다고 보셔도 돼요. 그리고 법인 렌트 같은 경우에는 관리 서비스를 해주는 곳도 많습니다. 근데 왜 이런 차들이 중고차 시장에 많이 나오냐? 요즘에 이 신차 장기 렌터카나 법인 렌트를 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롯데나 현대 같은 곳에서 많이 하죠. 계약을 하고 계약 기간이 종료가 되면 인수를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인수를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럼 인수를 안 한 이 많은 차들을 어떻게 처분을 하냐? 얘네가 경매장을 만들어 가지고요, 딜러들한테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딜러가 거기에 가서 이제 경매를 참여를 하고 낙찰을 받아서 매매단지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이런 차들 중에서 잘만 고르면 좋은 차가 많다 이겁니다. 그러면 용도 이력이 있는 차 중에서 좋은 차를 고르는 방법을 알아야 되잖아요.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사고 이력을 조회를 합니다. 만약에 내가 엔카에서 차를 사겠다. 엔카 같은 경우에는 보험 이력을 무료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보험 이력이 안 올라와 있는 차들도 있어요. 그런 차들은 아예 볼 필요도 없는 차입니다. 자, 그럼 보험 이력이 올라와 있는 차를 눌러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용도 이력이 있음 이라고 떠 있죠. 밑에 보시면 용도 이력에 대한 정보도 나와요. 여기서 두 번째 영업용 일반이랑 세 번째 관용 같은 경우에 사용 이력이 있다면 그냥 창 닫으세요. 영업용 일반 같은 경우에는 택시 부활차일 확률이 높고요. 이제 세 번째 관용 이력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관용적으로 사용한 차, 뭐 경찰차나 뭐 이런 차들인데, 물론 이런 차들도 관리자들이 따로 있어가지고 차 상태가 좋을 확률도 큽니다. 그래도 여러 명이 운전하거나 여러 명이 이제 타는 경우들이 많은 차들입니다. 그래서 패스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차 상태는 뭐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정말 싼 차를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관용차 정도 고려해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택시차랑 관용차 걸렀으니까 이제 일반 렌터카를 걸러야 돼요. 100% 거를 수 있는 확률은 없습니다. 그래서 확률을 최대한 올리는 거예요. 일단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많은 차는 거릅니다. 예를 들어서 2018년식인데 주행거리가 20만이 넘어 일반 렌트일 확률이 높죠. 그래서 주행거리를 최대 1년에 2만 킬로까지만 보자고요. 그래야 개인이 타고 다녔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차들 중에서 이제 후보를 하나씩 하나씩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차량, 등록일이 2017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인데 주행거리가 7만 킬로밖에 안 되죠. 대략적으로 4년이 넘은 차량인데 주행거리가 7만 킬로밖에 안 됩니다. 1년에 2만 킬로를 주행 안 한 차량이죠. 그러면 일반 렌트카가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법인에서 임원분이 타시던 차량을 제가 매입을 해왔고요. 잠깐 빠르게 광고 한 번만 하겠습니다. 2018년식이고요. 2017년 11월 27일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7만 킬로고요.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 차량, 법인에서 한 분이 계속 타셨던 차량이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2,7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일류 교환 싹 돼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후보 차량을 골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해요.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왜냐? 차를 이제부터는 직접 보고 판단을 해야 돼요. 직접 보면서 이 차량의 상태를 꼼꼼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전 차주의 애정이 있는 그 손길도 좀 같이 찾아야 되고요. 진짜 이렇게 차 상태를 꼼꼼히 보잖아요. 그러면 일반 렌트카 업체에서 사용한 차량이랑 개인이 장기 렌트했던 차량이랑 비교가 정말 됩니다. 관리 상태가 진짜 차이가 많이 나요. 이렇게 진짜 보잖아요. 그러면 정말 시세보다 싸고 괜찮은 차량 구매할 수 있어요. 뭐 만약에 가능하다면, 여유가 조금 있으시다면 용도이력 없는 차를 구매하시는 게 당연히 더 좋습니다. 좋지만 우리가 구매하는 건 중고차잖아요. 이왕이면 가격을 조금 더 싸고 좋은 차를 구매하면 좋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요 방법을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용도이력 없는 차 구매하시는 게 당연히 더 좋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용도 이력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고차, 그리고 신차, 렌터카, 어떤 차량이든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한마이카 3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이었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